네, 직전 스님의 목탁에 맞추어 수밀 법회 법사이신 포교원장 범해스님께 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법문 중에 휴대폰이 울리지 않도록 갖고 계신 핸드폰 지금 바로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법문에 앞서 몸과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입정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어요? 오늘 토요일이고 또, 오늘 일요일이고 오늘 지장제일이죠? 차가 많이 들어오는데 한참 걸리더라고요. 불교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 생각해 보셨어요? 불교하면 떠오르는 거. 불교하면 떠오르는 게 일반적으로 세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불교하면 절이 떠오르고, 두 번째, 절이 생각나면 산이 생각나고, 그러죠? 산이 생각나면 스님이 생각나고. 그래서 불교하면 절과 산과 스님이 생각이 난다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합니다.
오늘 봉은사에 잘 오셨습니다. 절 그러면 일반적인 생각으로 산과 스님이 생각이 난다 하는데, 오늘 봉은사는 도심에 자리 하고 있고 또 강남 제1의 곳에 자리 잡아서 우리 불자님들이 신행생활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이 조선시대에는 불교가 이렇게 대접을 받지 못하던 시대가 돼서 과거에 낙방한 선비가 그 마을에 살고 있었는데 하도 낙방을 하니까 누가 얘기하기를 그 우리 마을 뒤에 절에 가면 부처님께 공을 올리고 불공을 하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길래 이 선비가 <clears throat> 마을 뒤에 있는 절에 좁쌀도 한 대도 아니고 한 봉지, 한 대도 아니고 한 대 못 되게만큼 한 봉다리를 가지고 올라가서 옛날 마을 절이라고 하면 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한 봉다리를 부처님한테 이렇게 옆에 턱 놓으면서 선비니까 부처님을 하대하는 거야. 어떻게 하대를 하느냐 하면 좁쌀 한 봉지를 떡 놓으면서 어이 노랑 부처, 자네가 그렇게 용하다는데 이거 받고 내가 과거에 떨어졌는데 이번에 꼭 붙게 해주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다시 와서 가져갈 거야 하더라는 거야. 그 선비가 붙었을까요? 떨어졌을까? 떨어졌대. 떨어져서 그 절을 찾아가서 그 좁쌀 한 대를 어이 노랑 부처 받기만 하지 말고 도로 내놔 어? 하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신심보다도 공양을 올리는 데 있어서 형식적이거나 도식적이거나 또 자기 마음에 내키지 않고 상대를 공경하지 않고 상대를 하대하고 그리하면 성취되는 일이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부처님에게 공양물을 올린다고 해서 정성을 들어가지 않으면, 즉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 일무수봉이다. 공덕이 없다 이 말이에요. 복은 지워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복은 지워야 그 복의 공덕이 되는 것이다. 복을 지려고 하면 접사를 한 대를 올리더라도 그 올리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마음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초심에 보면, 이 스님들 계시지만 초심에 보면 수지수식이 단요형과야 위성도업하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공양물을 스님들이 받아서 먹을 때는 무엇을 위해서 공양물을 받느냐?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다 이 말이에요. 즉 공양물을 받는 것은 그 우리가 음식을 스님들이 먹는 것은 몸이 마르는 것을, 몸이 해치는 것을, 몸이 도에 적당하게 하기 위해서 그 공양을 받는 것이지, 그것을 입에 맞도록 배가 부르도록 먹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출가한 이들은 첫째 목표가 깨달음이잖아. 그 도업을 이루는 거예요. 도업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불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공덕을 지어야 돼. 그죠? 공덕을 지으려고 하면 복을 이루어야 된다. 복다운 행동을 해야 한다. 그래서 절에 시주하는데 불자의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바라밀 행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살행을 한다고 하죠. 바라밀을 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부처의 경지에 갔으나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실천적으로 바라밀을 해 보이는 보살의 길이 있는가 하면, 우리들은 스스로 그 보살의 길에 들어서서 실천을 하는 것이 보살행이다. 첫 번째 덕목이 뭐냐면 바라밀을 하는 데 있어서 보시바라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즉 베푸는 바라밀이 있다. 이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하나의 비유를 드렸듯이 우리들이 공양물을 올리잖아요. 그 베푼다. 베푸는 거 있다 이게 베푸는 거. 그 다음에 그 베풀면 그 베푸는 대상물이 베풀면 그 대상물이 하나도 흠집이 없어야 돼요. 즉 아까 어떤 선비가 좁쌀을 올리는데 그 좁쌀에 뭐가 거기에 무엇인가 의미를 둬서 이걸 받고 네가 나한테 무엇을 줘야 된다 그런 개념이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 받는 이도 무엇인가 내가 받았으니까 그 대가를 치러야지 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삼륜 청정해야 한다라고 했어. 즉 수년 반야심경호대 모름지기 반야심경을 생각하되, 반야심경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모든 것은 뭐야? 모든 것은 공한 것이다라고 반야심경의 핵심이에요. 모든 것은 공한 것이다. 공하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어디에다가 두는 것이 아니다. 이게. 어디에다 생각을 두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무주 보시를 하려고 하면 무주상 보시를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무주상 보시를 해야 한다. 생각을 담아두지 않는 것. 그래서 보시를 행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청정해야 한다. 우리 스님들이 기도할 때 축원문화 이때 육근이 청정하고 사대가 강건해야 한다. 그걸 빌지요. 육근 청정하죠. 근데 우리가 부처님에게 올리는 내 마음의 정성도 청정해야 한다. 청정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행위에 삿됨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삿됨이 없다. 논어의 시 302, 300수가 한마디로 하면 사무사라고 해서 삿됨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부처님에게 또 우리가 바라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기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무엇인가 이만큼을 냈으니 이만큼을 주시오라고 하는 대가성이 없어야 된다. 출가 수행자도 공일학원 이치를 배우려고 했을 때, 반야심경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어떻게 해야 하느냐? 모든 것은 청정하다라고 하는 것, 그 생각을 바탕을 두고 해야 도업을 이루는데 방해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도업을 이루는데 방해되지 않는다. 그래서 세 가지가 청정해야 한다. 올리는 내가, 부처님에게 올리는 내 공양물이, 내 그 공양물이 청정해야 한다. 또 받는 이가, 부처님이 받는 이가 절에서 청정해야 한다. 청정해야 한다. 또 그 오고 가는 그 대가의 물품이, 물건이, 보신 물건이 청정해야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청정이라고 하면 사무사라고 했어요. 제가 삿됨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삿됨이 없어야 돼. 내가 제사를 올리는데, 내가 공양물을 올리는데, 내가 절을 찾는데 사사로움 삿된 생각이 없어야 돼. 오로지 내 마음의 정성만 가득 담고 올리면 그것이 참된 기도고 그것이 참된 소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지 무엇인가 대가를 바라면 안 된다. 제 지인이 저한테 어떤 누구한테 들은 이야기라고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설악산에 성인이 있는데 누구냐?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거기에 하루에도 3번, 4번, 5, 6번씩 오르내리는 지게꾼 아저씨가 성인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왜 성인이냐? 그분이 몸무게도 60kg 겨우 나가고 키도 160이 채 안 되는데 매일 40kg 이상의 물건을 지고 설악산을 오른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 일을 행하지 않으면 그 주변 그 꼭대기에 있는 장사하는 분들이 장사를 못하고 사찰은 그분의 전할름이 없으면 사찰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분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육남매 가운데에 맏인데 맏이라는 육남매의 맏이가 된데 집안이 하도 가난해서 16살 때부터 지게를 졌다는 거예요. 16살 때부터 지게를 지고 그 밑에서부터 설악산 봉정까지 매일 몇 번을 올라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 한 번 가고도 힘든데 하루에 대여섯 번씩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해서 버는 돈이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번다는 거예요. 150만 원 정도 버는데 그거 가지고 살림을 한다는 거예요. 그분이 결혼을 해서 누구하고 결혼했느냐? 장애인하고 결혼했다. 장애인하고 결혼했는데 그 장애인이 연령이 7살 연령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위에서 왜 그런 색시를 얻었느냐 하면 누가 소개해 주기를 그런 사람을 얻으면 도망도 안 가고 집은 잘 지키고 있을 테니 너는 그 사람이 맞다 소개를 시켜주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딱 만나보니까 너무나 안타깝고 그래서 내가 거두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그 사람하고 결혼했다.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낳았을 거 아니에요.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이 더 장애인이 돼서 집에서 기를 수가 없어서 그 고아원에 갔다가 아이를 의탁하는 데 갔다가 맡기고 오는데 하도 안 돼 있어가지고 다시 찾아가서 과자를 잔뜩 사가지고 가서 자기 아들이 있는 거기에 물건을, 과자를 주니까 그 과자를 먹는 아이들이, 장애인 아이들이 그 먹으면서 막 웃음꽃을 피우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자기가, 아, 나는 돈이 생기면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장애인 시설에 매달 자기가 버는 돈에 일정 부분을 매달 갖다 준다. 그래 보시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청정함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뭐 설악산에 예전에 뭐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못 올라갔다는 얘기가 있듯이 그 사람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즉 뭐냐면 청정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다. 다른 게 아니다. 내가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내 마음에 다른 생각이 없이 오로지 내가 마음에 기꺼이 우러나는 일. 부처님에게 어거지로 공양을 올리는 거 아무 소용이 없다. 어거지로 하는 게 소용이 없다. 내 마음이 기꺼이 동해야 돼. 또 받는 사찰에서도 그 시주물을 잘 쓰이도록 관리하는 것 봉은사뿐이 잘하는 데가 없어. 또 거기에 올려지는 여러분들이 올리는 그 정성의 재물이 삿되면 안 된다. 삿된 거 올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 청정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가 청정해야 한다. 보시를 할 때는 즉 베풀 때는 베푸는 자와 또 베푸는 물건과 받는 그것이 다 청정해야 돼. 하나의 삿됨이 없어야 한다. 삿됨이 없는 것이 올바른 청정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청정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얼마만큼 청정한가 내 스스로 생각을 해 봐야 돼. 스스로 내가 얼마만큼 청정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절에 시주를 했는가를 생각해야 돼. 그렇지 못하다면 지금부터라도 그러한 마음으로 올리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중생 노름은 항상 무엇인가 나를 먼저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를 먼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지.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집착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반야심경에 무주라고 하는 것, 상이라고 하는 것, 공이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장제일에 올리는 여러분들의 조상에 대한 보이지 않는 인연들에 대한 영가, 또 여러분들이 바라는 소망하는 일들이 바로 내 마음이 청정해서 그 속에 정성, 성자가 고요히 담겨서 올리는 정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